아, 아, 아니 얘들아 들어가자.
이제 끝판왕 등장했다. 끝판왕.
어, 애들 좋아라 안 해. 아주 행복하다. 아주 들어가자.
끝판왕 등장했다. 와.
나 총 하나만 사줘.
어, 미친.
좋아.
미친. 소리야 이거.
아 진짜. 아니
뭐 들어왔어 이제.
저거 갔는데 이제 안 갔냐? 갔네.
오, 나이스.
어, God bless you.
아멘.
아니 아멘이 왜 나오는 거야?
아멘. 아,
존나
좋아.
어, 어, 저 어떻게 한 거야, 진짜. 개부럽다.
이야.
님, 저도 마이크 좀 사주세요.
싫어, 싫어.
그럼 마이크 얼마예요?
야, 뭐 설치해야 되던데 세상.
이거 마이크가 아니라 프로그램이야.
프로그램 그거 뭐 사는 거예요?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얼마, 얼마에 삼? 얼마에 삼?
이거 삼만 원.
씨발 존나 비싸네.
와, 졸라 비싸.
<laughs> 삼만 원씩.
그걸 삼만 원 주고 왜 사는 게?
아니,
재밌잖아.
아니 재밌는 게임을.
아니, 너무 재밌어.
아,
아니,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예, 예, 예. 존내 시끄럽대. 그럴수록 조용해야지. 그렇다고 내가 안 할 것 같느냐. 아, 왜 차단해? 아니, 일게임에서 진지게 뭐냐고. 랭크 아니, 랭크 아닌데 왜 일게임에서 진지하게 하려고 하는 거야? 나는 이해를 못하겠네.